자, 읽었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의 수단, 은혜의 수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소요리 문답 마흔일곱 번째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지난번에 소요리 문답의 내용을 먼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교재 가지고 계시죠? 교재 가운데 팔십오 문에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으시면 됩니다. 팔십오 문에 보면은 우리가 죄를 인하여 하나님께 받을 진노의 저주를 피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물을 때에 진노의 저주를 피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른 표현으로 또한 구원을 받는다라는 표현 가운데 이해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죠. 즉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요청을 들어드릴 수 있는 것이 어떤 요소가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답으로서 크게 세 가지를 생각해 보았는데, 하나는 믿음이 무엇인가, 예수를 믿는 믿음이 무엇인가라고 생각하면서 믿음이 우리가 하나님의 요구에 응답되어지는 답이고, 또 하나는 무엇이었습니까? 회개. 회개가 답이고, 그래서 우리가 회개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팔십칠 문을 통해서 지난 시간에 공부했죠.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답이 구속의 유익을, 구원의 유익을 전하는 여러 가지 나타내는 방법을 힘써 사용하는 것이다 라고 답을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렇죠? 그 내용에 대한 설명을 오늘 이제 팔십팔 문을 통해서 우리가 나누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은 팔십오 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믿음과 회개와 그리고 또 다른 수단들이라고 할 때에 또 다른 수단들에 대한 것들을 오늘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수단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방법으로서의 내용 가운데 나누는 것이다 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팔십팔 문, 오늘 나눌 팔십팔 문을 제가 문답을 함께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함께 읽으시기 바랍니다. 팔십팔 문. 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유익을 전하시려고 나타내시는 보통 방법이 무엇인가 라고 묻는 것이에요. 그렇죠? 이 질문은 어디에 근거하고 있는 것이다? 팔십오 문에서 답하고 있는 그 답의 내용에 근거해서 확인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의 유익을 전하시려고 나타내시는, 보여주시는 보통의 일반적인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이 있는가라고 묻는 것이에요. 자, 여기에서 답을 제가 어, 문답에 있는 답을 함께 나눕니다. 제가 답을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구원의 유익을 전하시려고 나타내시는 일반적인 보통의 방법은 그의 뭐라고요? 그의 규례인데, 그의 규례인데, 즉 하나님의 규례인데, 특별히, 특별히 하나님의 무엇과 말씀과 무엇과 성례와 무엇이다? 기도이다. 말씀과 성례와 기도이다 라고 밝혀줍니다. 이것이 모두 그 택한 자에게 효력이 되어서 무엇을 얻게 한다? 구원을 얻게 한다 라고 하는 것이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규례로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그 가운데 특별하게 말씀과 성례와 기도의 구체적인 방법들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택하신 자에게 효과적인 능력이 되어서 구원을 어떻게 한다? 얻게 하는 것이다 라고 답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말씀과 성례와 기도라고 하는 이 답에 대한 대략적인 이야기를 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말씀에 대해서, 성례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루는 것이에요. 자, 오늘 이야기하는 그 구원의 여러 가지 유익과 방법을, 다른 말로 오늘 설교 제목이 뭐라고요? 은혜의 수단, 은혜의 수단이라고 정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인 은혜의 수단은 무슨 은혜, 은혜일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인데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의 방법, 수단, 그것으로서 말씀과 성례와 기도를 이야기하고 있다. 오늘 읽었던 성경 본문에 그 세 가지가 다 기록되어져 있는 본문에서 읽었습니다. 본문을 제가 잠깐 읽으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초대교회 가운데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여러 말로 확증하고 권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그것을 완전히 가르친다는 이야기예요. 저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남으로 인해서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무엇을 받으라 하니? 구원을 받으라 하니 라고 하죠. 그 말을 받은 사람, 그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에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또한 무엇을 받았다고요?
세례를 받으니, 성례 가운데 세례를 받으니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구원받는 백성이 가득가득 넘치게 되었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 즉 그 말씀을 받고 난 다음에 세례를 받고 성례를 통하여서 교제함으로 말미암아 서로 떡을 떼며 무엇으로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하죠. 그래서 초대교회 가운데 교회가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고 성장하며 번성하는 역사 가운데 그 구체적인 방편으로 오늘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또한 무엇이 있었나요? 그 말씀을 확정하여서 믿음의 성도에게 확인시켜주는 교제의 방편인 성례, 그 가운데 세례가 있었고 그 세례를 받은 모든 백성들이 그 기쁨과 감격으로 무엇에 힘썼다? 기도에 힘씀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구원받은 자녀이고 백성인 것을 확정하여 나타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사도행전 이 장에서도 그 말씀과 성례와 기도가 세 가지 요소가 그 은혜의 수단으로서 교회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자, 자, 이러한 요리문답과 말씀의 근거로 해서 오늘 답변의 내용을, 요리문답의 답의 내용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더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이해하기를 원해요. 먼저 그 은혜의 수단이 무엇을, 무엇인가라고 할 때에 첫째, 보통의 방법이라는 표현을 해요. 뭐라고요? 보통의 방법이다. 보통의 방법이다. 왜 이런 표현인가 하니, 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세요. 특별히 그 구원, 구속의 역사, 구원의 효과적인 그 은혜를 생각할 때에 그것은 누구에게 달린 것이라고요? 사실은 성령 하나님께 달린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앞서 구원의 서정에 대해서 공부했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택하시고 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사실은 성령께서 모든 시간과 과정 가운데서 적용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간섭하셔서 섭리하여 이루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아주 초월적이고 아주 내면적이고 영적인 것이에요. 무엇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은혜는 아주 초월적이고 영적이고 아주 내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보통의 방법이라고 표현되어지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으로 쉽게 설명하거나 이해하는 것이 맞다 틀리다? 맞다라고 하기 애매모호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 그것은 초월적인 것이고 아주 내면적인 것이고 영적인 것이니까. 그 본질은 그래요. 본질은 그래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보통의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왜 보통의 방법을 생각하는 거 아니?
성령의 역사는 초월적이고 영적이고 아주 내면적인 것이지만 인간의 존재는 초월적인가요? 인간의 존재가 초월적인가요? 아니에요. 인간의 존재는 형이하학적이에요. 육체적이고 존재적이에요. 초월적이고 영적이고 막 그 성적, 성경의, 성령의 내면적인 역사를 통해서 다 모든 것을 다 우리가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에요. 영혼도 가지고 있지만 육체도 가지고 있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유한한 존재예요. 유한한. 생각과 삶의 경험과 그 존재 자체가 유한해요. 유한. 자, 여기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역사가 성령 안에서 아주 내재적이고 초월적이고 신비적이고 영적이지만 그것을 받아서 인간이 구원을 받는 것이잖아요. 인간이 구원을 체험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그 인간은 유한한 존재이고 그렇게 내재적이고 초월적이거나 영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따라서 그 평범한 인간이 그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그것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성령께서 보통의 방법을 허용하시는 것이, 보통의 방법을 사용하도록 도우시는 것이. 그래서 그것이 또한 무엇이다? 은혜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눈높이에 맞춰주시는 것이. 막 어려운 이야기 하면은 윤숙이가 듣다가 무슨 이야기예요? 참 어려운데요? 하면 막 여기서 옳은 이야기를 막 해도 저기서 무슨 이야기인지 모르면은 이 이야기가 의미가 없잖아요, 사실은. 뭐 들리고 깨달아야 의미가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초월적이고 내재, 내재적이고 신비적이고 그 영적인 그 은혜를, 은혜를, 구원의 은혜를 인간의 눈높이와 인간의 경험의 수준을 맞춰서 가지게끔 도우신 것이에요. 그래서 보통의 방법이라고 하는 표현을 가지고 사용하고 설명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자, 말씀이다라고 하면 무엇이죠? 성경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성경 말씀을 읽는 것, 듣는 것, 보는 것, 깨닫는 것. 성례라고 하면은 우리는 대표적으로 성찬, 성찬식, 성찬식과 세례, 성찬식과 세례식을 이야기해요. 세례 주는 것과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주의 잔과 주의 떡을 먹고 마시는 것, 그 예식을 통하여서 또한 기도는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런 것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체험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뭐 만진 듯이 볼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으로서 하나님의 그 신비한 구원의 역사의 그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얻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의 방법이라고 하는 표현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고, 말씀과 성례와 기도라고 하는 보통의 방법을 통해서 은혜의 수단으로서 우리가 삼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규례예요. 규례라고 표현하면 조금 어려운 말이니까 규칙, 하나님의 규칙이에요. 자, 이것은 무엇과 대비는, 대비되는 것인가 하니 사람의 규례, 사람의 규칙과 대비되는 것이에요. 자, 이 외적인 방법은, 은혜의 수단은 무엇이다? 하나님의 규례다. 하나님의 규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 계획하시고 세우시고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규칙이라는 것이에요. 목사님, 우리가 구원받는 것인데 보편적인 방법이라고 한다면은 이왕이면 우리가 경험하는, 우리가 체험하는 우리의 어떤 모습과 방법으로서 끝까지 다 은혜의 수단으로 삼아주시면 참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보통의 방법으로서 우리에게 유효하게 주셨지만 그러나 그것은 엄연히 하나님의 규례 가운데 속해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방법이에요. 말씀도 그렇고 성례도 그렇고 기도가 그렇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체험하고 경험하고 경험적으로 이해하고 우리가 만진 바와 같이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만 그것은 어디에 속해 있는 것이다? 우리에게 속해 있는 규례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해 있는 규례예요. 그것을 아는 것이 중요해요. 인간의 중심에, 인간 체험과 경험 중심에 규례를 세운다면은 우리는 아마 어, 사십 일 특별 금식을 하면은 구원을 이룹니다. 우리는 아마 뭐 아주 신비한 천사의 방언을 해야지 구원에 이릅니다. 우리는 뭐 사십 일 특별 금식을 해야지 구원에 이릅니다. 라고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우리가 고안해서 만들어낼 것이에요. 그러나 이런 방법들이 유효하다, 유효하지 않다? 유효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인간이 고안한 수단과 모습들은 아무리 인간이 열정을 더하고 인간이 고안한 것이라도 인간의 규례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 그렇게 한다면은 그 구원의 중심이 인간에게 있는 것이고 그것이 인간의 죄된 본성 가운데 헛되고 허망하고 무례한 짓이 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인간의 의를 드러내는 자의적인 인간 숭배의 어떤 신앙, 신앙 아닌 신앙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단코 인간의 규칙과 인간의 규례 가운데 은혜의 수단은 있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말씀과 성례와 기도라고 하는 보통의 방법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계시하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에게 속해 있는 규례 가운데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사실은 말씀이고 성례고 기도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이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규례 가운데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주관하시는 것이, 성령께서 적용해 주시는 것이.
외적으로 우리가 드러내는 방법이 있다 할지라도 그 내면적인 역사는 성령께서 붙들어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은혜의 수단은 다른 말로 구원의 수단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성화의 수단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은 다른 방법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다. 어떤 방법이요? 말씀과 성례와 기도라고 하는 성경에서 하나님의 규례로서 세워주신 그 방편, 보통의 방편 이외에 또 다른 보편적이고 인간적인 다른 방법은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성례는, 성례는 보이는 말씀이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성례 예식을 하잖아요. 사실은 성례하면은 천주교에서는 칠성례 해가지고 우리는 성찬과 세례식 두 가지만 인정해요. 그러나 옛날에 천주교에서는 뭐 결혼식, 뭐 장례식 등등의 일곱 가지 성례를 거룩한 예식이다 해가지고 그것이 성령이 주관하시는 아주 구원에 이르는 어떤 능력이 있는 것처럼 설명하기도 했어요. 그러나 성경에 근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인정하지 않아요. 즉 성례라고 하는 것도 은혜의 수단이고 방편이지만 무엇에 근거해야 된다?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야 되는 것이에요. 성경의 계시에 근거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아주 거룩해 보이는 예식이라 할지라도 그 예식 성례 자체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그 예식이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며 하나님 말씀이 그 중심 가운데 있을 때에 그 예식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말씀을 떠나서 있는 것인 것은 아무리 거룩해 보이고 아무리 존귀해 보인다 할지라도 효력이 있다 없다? 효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례라고 할지라도 말씀이 드러나는 것이어야 하고 말씀이 보여야 하는 것이고 말씀에 따라서 행하는 것이어야 돼요. 그래서 성례도 사실은 그 중심에 무엇이 있다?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도 사실 그래요. 기도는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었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알고 그 뜻에 내 뜻을 맞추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깨닫고 그 뜻 가운데 나의 생각과 나의 의지를 맞추어 나아가는 것이 기도예요. 그래서 나의 소원과 나의 형편의 어떤 이로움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기도죠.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도 그냥 내가 뭐 열심히 기도한다, 애써서 기도한다, 발이 손이 되도록, 손이 뭐, 뭐가 되도록 기도한다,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구하는 뜻에 합당하고 부합되어지는 기도가 의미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이 역사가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구원으로 이끄는 힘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기도 또한 말씀에 근거하는 것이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고, 그래서 사실은 말씀과 성례와 기도가 은혜의 수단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본질적으로 성례와 기도는 말씀, 곧 성경에 근거하고 따르는 것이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벗어나는 그 어떠한 성례도 그 어떠한 기도도 무의미한 것이고 헛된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아무리 예식을 그럴듯하게 하더라도, 아무리 기도를 처절하게 한다 할지라도 말씀을 떠나서는 무의미한 것이다. 그래서 말씀이 그 은혜의 수단 가운데 가장 으뜸되어지고 가장 기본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떠난, 성경을 떠난 그 어떤 것도 아주 외적으로는 뛰어나고 외적으로는 훌륭하고 외적으로는 능력이 나타나는 것 같아도 처음에는 그럴듯해 보여요. 처음에는 그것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나 결국에는 무엇이 되어진다? 망하게 되어지는 악영향이, 오히려 역효과가 나가지고 악영향을 주어서 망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단이 시험, 시험을 주고 꾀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니 말씀을 떠난 신앙생활, 말씀을 떠난 기도, 말씀을 떠난 어떤 예식을 막 강조해요. 사단이. 왜? 그렇게 하면은 위로가 되어지고 막 뭐가 있어 보이지만 결국 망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한 어떤 유혹과 궤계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결국에는 은혜의 수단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을 붙들 수 있기 바랍니다. 다른 것은 있다 없다? 없다는 것이. 자, 네 번째 키워드는 예배와 교회. 예배와 교회입니다. 어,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어, 성경의 가르침과 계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은혜의 수단으로서 우리에게 보편적인 방법으로 주신 것이 말씀이고 그리고 성례고 기도다라고 구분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세요. 말씀과 그 예식과 그 기도가 함께 일어나는 현장이 있어요. 어딜까요? 때가 있어요. 언제일까요? 언제일까요? 말씀이, 예식이, 기도가 함께 어우러져서 나타나고 표현되어지고 경험되어지는 시간과 때와 현장이 있어요. 언제일까요?
맞아요. 예배. 그렇죠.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예식을 이루어 나가잖아요. 예배를 통해서 세례가 베풀어지기도 하고 성찬이 이루어지기도 하죠. 예배를 떠나서 이루어지는 성찬과 세례는 없죠. 예배 안에서 그 예배 드리는 예식이 있잖아요. 우리 수요 예배는 어떤 예식, 예식의 절차를 이제 좀 생략해서 드려지기도 하지만 우리 주일 예배 드릴 때는 가능하면은 그 예식의 순서와 절차를 맞추잖아요. 그것은 보기 좋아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가 성경에서 가르치는 근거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묵도로 시작하고 뭐 대표 기도하고 말씀을 봉독하고 말씀을 낭독하고 말씀을 대언하고 말씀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헌금을 통해서 헌물 헌신하고 하는 그 모든 순서 순서 하나가 말씀의 실현이고 말씀의 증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말씀을 듣게 되어지고 말씀을 배우게 되어지고 그 예식이 말씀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어지고 예배 가운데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가 이루어지잖아요. 찬양을 통해서 기도하고 대표자를 통해서 기도하기도 하고 설교자를 통해서 기도하기도 하고 순간순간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 가운데 참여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음, 은혜의 수단이다 라고 할 때에 뭐 말씀입니다, 성례입니다, 기도입니다 라고 구분해서 그 방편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다? 예배다. 예배다. 그래서 예배가 은혜의 수단이에요. 여기서 은혜는 아이고 할렐루야, 아이 감동받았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깨달았습니다. 이 은혜가 아니라 어떤 은혜까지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이루어지는 그 은혜의 수단으로서의 가치가 예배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예배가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배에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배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일 수 있어요.
아멘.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방편이 우리 가운데 경험되어지는 현장이 예배의 시간이고 예배의 현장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의 수단의 경험들을 체험들을 할 수 있는 복이 있을 수 있기를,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배가 소홀히 되어지거나 예배에 대한 사모함이 없거나 또 예배가 경홀히 되어지는 시대와 개인과 상황이 있다면은 그것은 악한 것이에요. 그것은 불행한 것이에요. 그것은 불의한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소멸되어지는 역사의 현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또 하나, 예배가 어디서 이루어지죠? 교회에서 이루어지잖아요. 교회에서 이루어지잖아요. 교회는 하나님을 구원받은 백성들이, 부르심 받은 자들이 모여서 에클레시아, 함께 모여있는 것을 교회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교회는 건물도 아니고 어떤 장소도 아니고 어떤 사람 개인도 아니에요. 그렇죠? 함께 모여있는 우리 모두가 교회라는 것이죠. 교회. 이 우리가 모여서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예배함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서로서로 나누고 증거하고 고백하고 또 전하는, 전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의 방편들을 나누고 경험하고 전하고 또한 우리의 이웃들에게 증거하는 것이. 교회의 의미와 목적이.